강냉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대남입니다. 가끔 치아보험에 가입하라는 전화를 받아요. 그러면
네, 저 치과의사예요. 괜찮아요.
하거든요. 근데 안 끊으세요.
치과의사도 치료 받으시잖아요.
하면서 끝까지 가입을 권유합니다. 치아보험에 굳이 가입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적금을 들어놨다가 치료받을 일이 생겼을 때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라고 알려드렸었죠. 그런데 주변에 보면 치아보험에 들었다가 혜택을 받았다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도움받는 분들도 꽤 많은데 내가 너무 나쁘게만 얘기했나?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알아보고 공부를 해봐도 치아보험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지의무, 면책기간, 감액기간 이 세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일단 보험이라는 게 뭔가요? 많은 사람들한테 돈을 조금씩 걷어서 모아뒀다가 큰 돈 쓸 일 생긴 사람한테 몰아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남은 돈은 보험사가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큰 돈 줄 일이 안 생겨야 보험사는 돈을 더 많이 벌겠죠. 그렇다면 보험사는 어떤 상품을 더 열심히 팔까요? 당연히 고객들이 혜택을 별로 못 받는, 돈 줄 일이 잘 안 생기는 상품을 더 열심히 팔겠죠. 요즘 보험사들이 가장 열심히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 바로 치아보험입니다. 그 말은 곧 고객들이 혜택을 얻을 가능성이 가장 적은 상품이 치아보험이라는 뜻입니다. 치아보험에서는 고지 의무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보험에 가입하기 전에 자신의 건강 상태를 보험사에 정확하게 알려야 하는 의무를 말합니다. 그래서 치아보험 가입할 때는 반드시 세 가지 질문을 하면서 녹취를 합니다. 첫 번째, 최근 1년 이내에 충치 치료를 받거나 치료가 필요하다고 진단받은 적이 있는가? 둘째, 최근 5년 이내에 치주 질환으로 치아를 발치했거나 치료를 했거나 치료가 필요하다고 진단받은 적이 있는가? 세 번째, 틀니를 사용 중인가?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은 치아보험이 꼭 필요한 분들일 테니까 꼭 가입하게 해서 보장을 받게 해드리려는 마음으로 물어보는 걸까요? 아닙니다. 정확히 반대예요. 셋 중에 하나라도 네 라고 대답하면 탈락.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우리와 함께
왜냐하면 앞으로 보험사에서 돈을 줘야 될 보험금을 타갈 사람들이니까요. 아닌데? 나는 그냥 그런 적 없다고 대충 대답하니까 가입시켜 주던데. 일단 가입시켜 줬으니까 웬만하면 다 보장해 주는 거 아닌가? 치료나 진단을 받은 적이 있는데 없다고 거짓말을 해서 가입하는 게 바로 고지 의무 위반인데요. 보험사 입장에서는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매달 보험료는 꼬박꼬박 다 받아놓고 나중에 저 임플란트 했어요, 보험금 주세요 했을 때 거절할 수 있거든요. 보험 가입하기 4년 6개월 전에 잇몸이 안 좋다고 진단을 받으셨네요. 그런데 가입할 때는 그런 적이 없다고 거짓말을 하셨어요. 고지 의무 위반입니다. 보험금 지급 거절합니다. 아니 그럼 처음에 제대로 조사해서 가입을 시키지 말았어야죠 라고 항의해봤자 소용없습니다. 물론 보험금을 탈 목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가입하는 건 잘못된 일이에요. 하지만 이런 내용을 미리 설명해주고 철저하게 확인할 책임이 보험사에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직접 전화로 상담을 해봤더니 상담사한테 이런 내용 있지 않냐고 물어봐도 잘 몰라요. 오히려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다 보장받을 수 있는 것처럼 애매하게 이야기하고 넘어가려고 하더라고요. 이쯤 되면 고지 의무를 위반하고 가입하기를 약간은 기다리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까지 들었습니다. 면책기간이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치아보험의 면책기간은 대부분 90일인데요. 가입하고 석 달 동안은 치료할 일이 생겨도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면책기간만 있는 게 아니라 감액기간도 있어요. 면책기간 이후에도 2년 동안은 보험금의 50%를 감액하겠다. 반만 주겠다는 얘기죠. 고지 의무와 면책기간, 감액기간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어떤 분이 친한 보험 설계사가 권유하니까 자세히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치아보험에 가입을 하신 거예요. 그러다가 치과에 갔는데 충치가 있다고 하니까
그래, 나 보험 들어놨으니까.
하고 아직 면책기간 석 달이 안 지났는데 치료를 하신 거예요. 그리고 치료 확인서를 떼서 보험사에 보험금 신청을 했더니 하면서 지급이 거절된 거죠.
면책기간입니다.
또 어떤 분은 작년에 스케일링 받으면서 충치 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걸 기억을 못하고 그냥 치아보험에 가입을 하셨어요.
와우.
그리고 면책기간이 지나서 충치 치료를 했는데 보험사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충치 진단 기록이 차트에 남아있는 거죠. 고지 의무 위반으로 지급이 거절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환자분들은 보험사나 보험 설계사를 원망합니다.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면 미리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보험사 쪽도 나름 억울합니다. 설명한다고 했고 약관에도 써 있는데. 이럴 때 가끔 이런 환자분들이 있어요. 충치가 아니라 치아 파절이라고 치료 확인서를 새로 써달라. 그러면 치아보험 말고 따로 가입한 다른 보험에서 골절로 보장을 받을 수 있다. 다른 치과에선 다 그렇게 해준다고 하더라. 될까요? 안 됩니다. 사문서 위조, 허위 진단서 발급, 보험 사기가 됩니다. 그래서 안 된다고 하면 또 원망을 들어요. 조금만 융통성 있게 해주면 보험금 탈 수 있는데 원장님은 손해볼 것도 없으면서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야박하게 구냐. 동네에서 이런 식으로 장사하면 내가 가만 안 두겠다. 과장된 얘기 같죠? 놀랍게도 꽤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지금 당장 치아가 빠져서 밥을 못 먹는데 아직 보험 가입한 지 1년밖에 안 돼서 감액기간이 1년 남았어요. 지금 바로 임플란트 하고 반만 보장받자니까 지금까지 낸 보험료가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밥도 제대로 못 먹으면서 1년을 꾹 참고 더 버티는 거죠. 물론 가입하자마자 보험금을 타내고 바로 보험을 해지하는 먹튀 가입자를 막기 위해서 고지의무, 면책기간, 감액기간이 필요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고지의무 5년, 면책기간, 감액기간 2년, 합하면 7년이잖아요. 너무 길어요. 치과에 갔더니 잇몸이 안 좋다 그래서 치아보험 알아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5년 동안 치과에 얼씬도 하지 마셔야 돼요. 중간에 괜히 스케일링 받으러 갔다가 치주염 있다라고 차트에 적히면 다시 리셋, 5년 동안은 가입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5년을 버티다가 가입하면 또 면책기간, 감액기간 2년을 더 버텨야 그때부터 제대로 보장받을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솔직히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라고 만든 상품이라기보다는 처음부터 돈 줄 마음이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 외에도 확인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1년에 몇 개까지만 보장해 준다거나 아니면 한 번 수술할 때 한 개까지만 보장을 해준다거나 이런 개수 제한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또 중복 보상을 해주는지도 중요합니다. 기존에 가입한 다른 보험에 치과 치료 특약을 넣어 놨는데 새로 가입하려는 치아 보험은 중복 보상을 안 해준다. 그러면 가입할 필요가 없겠죠. 만기 환급형 치아 보험도 있는데요. 이거는 정말 가입하시면 안 돼요. 순수 보장형보다 보험료를 더 많이 내는 대신에 나중에 돈을 돌려준다는 건데 더 많이 낸 보험료보다 돌려주는 돈이 더 작아요. 만기 환급형 가입하시면 진짜 호구되는 겁니다. 보험사도 당연히 돈을 벌어가면서 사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공부해보니까 치아보험만큼은 보험료만 받고 보장은 해주지 않으려는 의도가 너무 노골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어떤 곳은 가입하기 전에는 약관을 안 보여줍니다. 마음에 안 들면 보름 안에 해지할 수 있으니까 일단 가입을 해야 약관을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죠?
이 뭔 소리야?
몇 번을 다시 생각해 봐도 치아보험보다는 적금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나는 지금 입안에 문제가 엄청 많은 거 알고 있는데 치료비 걱정 때문에 몇 년 동안 치과 근처에 얼씬도 못했다. 이런 분들은 일단 치아보험에 가입하고 치과로 출발하세요. 추천합니다. 치대남 채널도 구독하시면 혜택이 있어요. 무슨 혜택이냐고요? 일단 구독하시면 약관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이후에 중도 해지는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치대남이었습니다. 안녕.